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단독 뉴스 채널 오셔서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난 자마자 이찬원은 정동원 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곧바로 눈물을 흘렸다. 정동원 할머니가 정동원을 방문하기 위해 이틀째 서울에 계신다. 하지만 이찬원은 이틀 전 대구 콘서트에 참석하고 광고 촬영 일정으로 바빠서 만날 수 없었다. 이찬원은 오늘의 할머니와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하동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찬원은 부모님이 할머니께 강장제와 삼계탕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옷을 갈아입고 할머니를 찾으러 갔다. 이찬원은 정동원과 사이가 깊을 뿐만 아니라 이찬원과 정동원의 할머니도 아주 친한다. 할머니도 이찬원을 걱정했기 때문에 그녀는 이찬원이 일이 바빠서 방문하지 않는다고 몇 번이고 꾸짖었다. 이찬원처럼 겸손하고 총명하고 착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를 좋아할 것입니다. 정동원 할머니를 만난 이찬원은 할머니를 안고 아기처럼 울었다. 정동원 할머니를 만날 때마다 이찬원은 할머니를 만난 것 같은 따뜻함을 느낀다. 더 트롯쇼 이찬원 김호중 새로운 상위권 진입. 오늘 4일 방송하는 SBS 더 트롯쇼에서는 9월의 차트를 돌아보며 상위권을 차지한 박군, 장민호, 김호중, 송가인 등의 곡은 무엇인지 무대를 다시 보는 시간을 가진다. 지난 생방송에서 이찬원은 1위 후보 진입과 동시에 편의점으로 1위를 차지하며 놀라움을 자아냈다. 박군의 한잔해는 2위, 장민호의 사는 게 그런 거지는 3위에 등극했다. 박군은 6달 동안 3위권 안쪽의 순위를 계속 유지 중인 만큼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입증했다. 30위권 안에 든 곡으로는 30위 진해성의 아버지의 한가락, 26위를 차지한 설운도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 24위를 차지한 양지은의 사는 맛, 22위에 등극한 강혜연의 왔다야 무대를 다시 만나볼 수 있다. 특히 강혜연의 왔다야는 27계단을 상승해 그의 저력을 보여줬다. 이어 22권 안에 든 곡으로는 20위를 차지한 정동원의 내 마음속 최고, 15위를 차지한 장윤정의 돼지토끼, 14위를 차지한 김희재의 따라따라와로 다음 달 10위권 안에 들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10위권 안에 든 곡들 중 눈에 띄는 가수는 김호중이었다. 무려 두 곡을 10위권 안에 올렸으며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20계단을 상승시키며 6위를, 만개는 9계단 상승해 5위를 차지했다. 송가인 역시 10위 엄마 아리랑과 9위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두 곡을 10위권 안에 올렸다. 이들 곡은 과연 10월 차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또 9월의 1위 이찬원에 이은 10월의 1위는 누가 등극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찬원의 비주얼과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최근 사랑의 콜센터 인스타그램에는 사랑의 콜센터 탑식스의 선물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무대를 펼치고 있는 탑식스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중 이찬원은 활짝 미소를 지으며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그의 남다른 비주얼과 귀여움은 팬심을 저격했다. 한편 미스터트롯 탑식스는 사랑의 콜센터 마지막 회서 베스트 무대를 선보이며 마지막 방송을 장식했다.